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53 성경일독 오늘 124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마가복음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7장까지 읽겠습니다. 마가복음은 로마인들에게 쓰여진 복음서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왕으로 오신 메시아를 선포하고 있는데요. 반면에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족보가 생략되어 있죠. 종의 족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이죠. 대신 활기찬 사역들을 행진곡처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집중하여 기록을 남기려고 했다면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자세하게 기록하려고 했습니다. 마가는 사도 바울과 동역한 바나바의 조카입니다. 함께 선교를 떠났다가 중간에 되돌아오죠. 바울과 바나바의 어려운 관계의 그 중심에 있는 인물이었습니다만 나중에는 바울뿐만이 아니라 베드로에게도 사랑받으며 동역을 하게 된 사람이었습니다. 마가의 어머니는 예루살렘에 있었는데요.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제자들이 열흘간 머물면서 기도하다가 오순절 성령의 충만한 경험을 했던 그곳이 바로 마가의 어머니의 집 다락이었습니다. 초대교회의 터전이 되었었죠. 자, 이제 마가복음을 읽도록 합니다. 먼저 마가복음 1장 내용 안내해드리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복음과 그리스도를 시작이라는 말로 묶어두고 있습니다. 시작은 계속성이 있고요. 또 사역적인 것이죠. 시작이라는 말은 뭔가 진행될 것이고 또 뭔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종의 족보는 별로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로마의 지배 아래에 있는 민족의 누군가 왕으로 드러나는 것도 오히려 장애가 될 수 있죠. 읽다 보면 마가복음에는 곧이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하는데요. 당시에 로마의 상황에 종으로서 보일 수 있는 충성스러운 반응일 것입니다.
이 반응은 즉시, 바로, 곧 이렇게 나타나야 이 흔히 우리가 말하는 빠릿빠릿한 종의 모습이잖아요. 그게 로마인들이 생각하는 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의 사역과 그 기록 속에 곧이라는 말이 자주 등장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종으로 소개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능력의 종임을 부각시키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구약시대 때부터 예고되었던 메시아의 오심, 그 이후의 일정을 긴박하게 전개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그 부정의 나병을 깨끗하게 하신 일은 단지 명령으로만 가능했죠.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외칠 때에 깨끗함을 받으라. 그랬더니 곧 깨끗하여진지라. 그야말로 말씀 하나로 이 질병을 치유하시는 능력의 종이죠. 마가복음 2장입니다. <clears throat> 1절부터 11절 내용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대체로 병든 친구를 데리고 와서 지붕을 뚫고라도 예수를 만나게 했던 친구들, 그들의 믿음이 주목이 되죠. 그래서 친구들의 믿음이 이 중풍병 걸린 친구를 고치게 했던 그 원인이었다. 그 믿음을 칭찬할 때 보통 내 친구의 그 믿음을 소개합니다. 예수님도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바로 거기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소문이 났던 것이죠. 소문이 나지 않았다면 그것도 예수님에 관한 소문이 아니라면 그 친구들이 그곳에 올 이유가 없었죠. 그렇다면 우리의 자리, 우리들의 집에는 예수님이 계신가요? 우리 교회는 어떤 소문이 났을까요? 예수님이 거기에 계시다. 마가복음 3장입니다. 2장 후반부와 3장의 시작은 안식일과 연관하여 하신 일들을 나타냅니다. 안식일은 규제가 아니라 축복이죠. 그 그림자적 축복이 주의 부활로 완성이 되어지고 그 주의 부활을 기념하며 주일을 지키기까지 하나님과의 율법적 관계를 유지하게 했던 것, 안식일.
느끼시겠지만 마가복음은 시작하면서부터 굉장히 진취적으로 사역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거룩한 섬김의 길에도 영광과 함께 찬송이, 그리고 시기와 질투 속에 증오가 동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예수님의 친족들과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말입니다. 개인적으로 말씀의 사역자로서 장애를 느끼지 못할 때 오히려 위기를 느낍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성도들이 복음으로 인해 불편함이 없다면 오히려 긴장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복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장애를 만나고 복음은 방해꾼이 있고 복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주변에는 늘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분명한 것은 이러한 방해, 이러한 장애는 복음을 막지 못합니다. 그저 방해할 뿐이죠. 마가복음 제4장입니다. 세 개의 비유와 한 개의 기적 사건을 담고 있는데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씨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이 씨는 언제나 동일하여 변하지 않는 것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이 변함없는 복음, 즉 이 씨가 다양한 땅에 떨어지는데 아직도 나의 상태를 어느 땅인가 견주고 있습니다. 나는 옥토인가? 나는 길바닥인가? 비유에서 우리의 자리를 땅이 아니라 씨 뿌리는 사람의 자리로 좀 전진해 보면 어떨까요? 받기에 익숙한 우리는 이제 나누고 뿌려주는 일에 부름받을 나이가 되지 않았을까요? 이레교회 20살이 되었으니까 말이죠. 하나의 기적의 현장은 풍랑이는 바다를 잠잠하게 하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다도 광풍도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니까 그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은 그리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정말 이상한 것은 그렇게도 끊임없이 말씀하시는데도 순종하지 않는, 반응이 없는 우리들의 삶입니다. 진짜 순종의 기적이 필요한 자리는 저 바다가 아니라 우리들의 삶의 마음의 자리 아닐까요?
마가복음 5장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누구의 고백일까요? 베드로? 아닙니다. 귀신의 입에서 나온 고백입니다. 물론 예수라는 이름을 드러내고 돼지를 몰살시킨 자로 몰아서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릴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귀신의 고백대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으로 군대 귀신을 쫓아내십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러 가는 도중 등장한 혈루증 앓는 여인이 있습니다. 회당장과 혈루증 앓는 여인, 극적인 대립이죠. 회당장 야이로의 딸과 혈루증 앓고 있는 여인을 고치시는 기적의 결론은 동일합니다. 두 기적 모두 믿음을 근거로 하고 있다는 것 보이시나요? 34절 말씀 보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38절 믿기만 하라. 살아난 딸을 위해 예수님의 명령이 있었습니다. 바로 먹을 것을 주라는 것입니다. 살아난 사람은 먹을 것으로 채워지고 힘을 얻어야 합니다. 교회의 양육에 대한 책임을 느끼게 되는데요. 그리고 교회에서 줄 수 있는 양식은 무엇일까 고민하게 되는데요. 우리의 영혼이 살아났다면 우리 영혼의 양식은 무엇일까 고민하게 됩니다. 마가복음 6장입니다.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너무나 평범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선지자 혹은 메시아로서 사역하는 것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구약 선지자의 그 전통에 이사야서가 말하는 그 메시아가 바로 나다 라고 하는 것이 드러날 때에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정말 슬픈 것은 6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메시아가 없는 민족, 불쌍한데요. 메시아가 그 가운데 서 있는데도 믿지 않는 민족, 정말 불쌍하죠. 우리의 전통과 습관에 묶여서 주의 진리를 믿지 못하는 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수십 년의 나의 습관보다 우선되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반면에 절대적인 믿음의 사람 세례 요한이 등장합니다. 나이 30이 갓 넘은 청년의 죽음이지만 우리는 많은 것을 배워야 합니다. 무엇보다 세상 권력 앞에서 비굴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 권력의 도구인 물질, 즉 돈 앞에서조차 복음대로 살지 못하는 것을 볼 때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마가복음 7장입니다. 형식과 외식에 익숙해지면 영성은 무뎌집니다. 말은 경건하게 하지만 하나님의 경건을 살아내지 못함에 대해서 하나님은 질책 또는 질색하시죠. 바리새인들은 손 씻는 것에 관심을 가졌지만 하나님은 청결에 유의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마음의 정함이 없이 손만 닳도록 씻어대는 외식이죠. 후반부에 나오는 두 가지 기적의 일은 중보자의 역할을 보여줍니다. 귀신 들린 딸을 대신하여 예수님 앞에 엎드린 여인. 귀신은 아이에게서 나가게 됩니다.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려온 사람들. 에바다, 귀가 열리고 혀가 풀려 말이 분명해집니다. 에바다는 열려라 하는 뜻이죠. 마가복음 8장입니다. 여기에서 또 한 번의 먹이시는 기적이 일어나는데요. 그러나 6장의 기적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5,000명 그리고 4,000명. 12광주리가 남았고 7광주리가 남죠. 대상이 유대인이었고 대상이 이방인이었습니다. 이방인을 위한 메시지니 이방인을 채우시는 그리스도 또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나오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질문을 우리가 한번 스스로 받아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는 작아지고 예수를 위해 사는 영광의 삶을 꿈꿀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레교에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빛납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